정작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은 다른 종목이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여승재 전문가의 골든타임에서는요, 어, 시장의 특징주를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 번호는 공사일오구공, 예, 종목명은 젬백스 지오가 되겠습니다. 자, 차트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면은요, 어, 젬백스 지오가 오늘 아래꼬리 장중 저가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내려갔어요. 그리고 고가는 삼십 퍼센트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천삼백 원에 마감을 시켜놨는데요. 이게 오전장서부터 뭐 강세를 보인 게 아니죠. 마이너스 구 퍼센트였으니까. 예, 마이너스 구 퍼센트였던 상태에서 시초가를 회복하면서 이제 상한가로 마감을 시켜놓은 건데, 아, 동사에 대한 이슈가 있었어요. 음, 젬백스 이 성공적인 알츠하이머 임상 이상 결과 발표, 이런 뉴스가 장중에 에, 동사 주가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사실 오전에 음, 제 오픈 채팅방, 카카오방, 카톡방에서 젬백스에 대한 질문이 오전에 있었습니다. 젬백스 아래 꼬리를, 젬백스는 장중 저가가 무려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예요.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에서 종가는 이십육 점 이 퍼센트 상승한 삼만 천오백오십 원에 마감을 시켜놨는데요. 오전에 쭉 급락하고 있을 때, 예, 왜 밀리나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 이 젬백스에 대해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이었는지 아니면 이번 주 월요일이었는지 날짜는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는 않지만 오픈 채팅방에서 그 개별 이벤트 이런 부분들을 설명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알츠하이머 학회에서 그 임상, 어, 결과 발표가 있다. 언제? 십이월 사일에. 오늘 십이월 오일이고 십이월 사일에 그 임상 결과 발표 부분은 현지 시각이니까 오늘 장중에 아마 그 소식이 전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예, 열두 시에 만 팔천이백오십 원에서 급 반등 주기 시작해가지고서는 무려 장중에 변동폭이 오십 퍼센트 된 거죠. 오십 퍼센트. 그리고 젬백스 지오도 맞습니다. 똑같아요. 장중 최저가 구백십 원짜리가 천삼백 원 간 거예요. 상한가를 갔습니다. 굉장한 변동폭을 나타내었다라는 부분인데요. 근데 이 젬백스 지오, 그럼 차라리 젬백스를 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음?
그 성공적인 임상 이상 결과 발표한 건 젬백스잖아요. 젬백스 지오는 전혀 다른 사업을 하고 있는 종목이죠. 건설업으로 들어가 있는 기업인데, 그리고 주가의 흐름을 좀 확인을 해보시면 어, 육백팔십칠 원까지 팔월 육일 날 내려간 적도 있어요. 이게 최대주주, 최대주주 관련해 가지고 좀 노이즈 이슈가 있었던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 칠월 달에 이 급락, 칠월의 급락, 이때가 최대주주 젬백스 대표이사 횡령 배임 혐의로 피소, 뭐 이런 소식으로 인해서 급락이 있었고, 뭐 다시, 음, 급등, 엘씨엠 사업 중단 뭐 이런 소식으로 급등을 하기도 했고, 다시 급락, 어, 오늘 젬백스 이슈로 상한가, 네, 변동성이 굉장히 큰 기업 종목입니다. 그럼 차라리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차라리 차라리 이거 하지 마시고, 어, 정작 하고 싶다면, 하고 싶다면 차라리 젬백스를, 예, 하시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음, 정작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은 다른 종목이 있습니다. 자, 그 종목을 공개는 하지 않겠어요. 공개는 하지 않겠지만 차트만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급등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급등을 하지 않았고 <clears throat> 주가의 흐름이, 예, 완만하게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항을 받고 있었던 가격을 지금 돌파를 시도하고 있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지고요. 충분히, 음, 같은 바이오 종목으로서 공략이 가능하겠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우리 아카데미 회원님들과 공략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에 뭐 제가 올리패스라든지 뭐 유바이오로직스 이런 바이오 종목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동 종목도 제가 우리 아카데미 회원님들과 특히 기술적인 트레이딩 대권, 뭐 동사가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에 대한, 아, 가치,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투자를 하건, 어, 공략을 해서 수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판단을 하기엔, 음, 저항을 돌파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긍정적이다. 거래량 증가하는 모습과 함께 이런 부분들을 좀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아카데미 궁금하신 분들은요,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어떻게 참여를 하시는지 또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승재 전문가의 아카데미에서는 매년 실전 매매에 중점적으로 이천이십 년 성공 투자하는 한 해가 되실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드리고자 하니까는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항상 성공 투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